어제 여행 어땠냐고요? 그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어제 침착맨님이랑 그 여행을 다녀왔어요. 원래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병건 씨가 그 한 한 달 전인가 연락이 왔어. 전화가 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종수야 뭐 너 나랑 여행 갈래? 이렇게 온 거야. 갑자기 뜬금없이? 뭐 얘 요새 힘든가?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근데 뭐 친구가 놀러 가자는 거는 뭐 그럴 수 있잖아. 그래서 어 그래? 갑자기 왜 이랬더니 어 그냥 뭐 여행 놀러 가는 거 좋아하는데 가서 그냥 브이로그처럼 찍고 막 이런 걸 한번 해보고 싶대. 어 그러자. 그래서 갔어. 그래서 어제 이제 어딜 갈까 서로 했는데 이제 병건이도 바쁘고 저도 약간 그런 걸 막 계획하는 스타일은 아니거든. 그래서 어딜 갈지 한번 생각해보자 해서 제가 생각해낸 데가 어디냐면 남이섬이랑 그 다음에 이제 한강 공원 있잖아, 서울에. 근데 거기 좋은 게 많다고. 유람선도 있고 약간 오리배도 있고 약간 이런 게 많아. 그래가지고 뭐 멀리 갈 필요 있나? 뭐 어차피 외국 갈 것도 아니고. 그래서 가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해서 가기로 했어. 그래서 그날 정해서 남이섬을 가기로 했는데 남이섬을 갔어요, 둘이. 그래서 잘 놀았어. 그리고 왔어요. 근데 이게 뭐 딱히 할 게 없는 게 무슨 컨셉을 잡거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둘이서 놀러 가는 거를 소소하게 찍고 싶다는 그런 저거더라고. 그래가지고 어 그러자, 같이 놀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나도 좀 쉴 겸 해서 남이섬을 진짜 오랜만에 갔어. 거의 한 십 년 넘은 것 같지, 남이섬 가본 지가. 그래서 십 년 넘었는데 병건 씨랑 어제 이제 오전 열 시쯤에 그 침착맨님 스튜디오에서 만나기로 했어. 거기서 만나서 가자 그래가지고 아침에 나와가지고 침착맨님 스튜디오를 갔지. 그리고 가가지고 먼저 밥을 먹었어요. 밥을. 어, 어떤 밥을 먹냐면 병건 씨 집 근처에 뭐 좋은 게 많대. 어 그래 그거 먹자. 난 좋다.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어 이거 사진을 안 찍어놨구나. 뭘 먹었냐면 무슨 약간 그 주택, 단독 주택 같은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 지역에. 고급진 뭐 그 주택 같은 게 많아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먹으러 갔는데 어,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놨어. 그래가지고 아침 한 열 시, 열한, 열한 시 좀 안 돼가지고 거길 들어갔거든? 근데 들어갔더니 막 되게 음악 잔잔하게 흐르고 아주머니들이 좀 많이 오신대. 아주머니들아 그래도 처음 저게 뭐 되게 나이가 많은 줄 알았는데 우리랑 나나 침착맨이랑 나이가 비슷해 보니까 좀 더 어려 보이는 거야. 또래, 또래. 진짜 또래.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애들 학교 보내거나 이러고 이제 와 계시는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 어, 약간 브런치 느낌으로다가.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둘이 먹는데 먼저 이렇게 그 서비스를 주셨어. 무슨 샐러드 같은 거라고 하는데 빵가루를 갈아가지고 뭐 이렇게 주는 건데 거기에다가 그 햄버거, 수제 햄버거 세트를 먹었는데 꽤 비쌌던 걸로 기억해요. 한, 하나나 이만, 이만 이천 원? 그래가지고 그거를 서로 먹고 얘기를 하다가 뭐 틀어놓고 막 마이크 끼고 여러 가지 뭐 걔도 이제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 시행착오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이렇게 어 그래 뭐 이렇게 하자 편하게 얘기하고 마이크 끄고도 얘기하고 마이크 켰을 땐 또 방송적인 얘기도 하고 되게 편하게 있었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남이섬을 가자. 그래서 남이섬을 갔어. 남이섬을 가기로 했는데 이제 병건이네 집에서 그 스튜디오에서 남이섬까지 한 1시간 정도가 걸리더라고. 차가 안 막혀서. 근데 날씨도 어제 되게 좋았고 밥도 든든히 먹고 그러면서 이제 이걸 뭐 핸드폰으로 찍니 고프로로 찍니 이러면서 계속 이렇게 막 하는데 조금씩 조금씩 안 맞는 거야. <laughs> 이게 뭐 각도나 이런 것들이. 그리고 배터리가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됐는데 촬영을 하면서 충전이 안 돼. 어제 그 얘기만 한 이십 번 들었어. 침착맨님이 어 이거 왜 촬영이 안 되지? 왜 충전이 안 되지? 그래서 그런 얘기 하면서 남이섬 갔는데 일단은 저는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날씨도 되게 좋았지. 만약에 그때 안 갔으면 나는 그 시간에 자고 있었을 거야. 보통 한 두세 시에 일어나니까. 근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맛있는 거 보고 막 이런저런 얘기도 하잖아. 그러니까 원래 컴퓨터 보고 얘기하다가 사람 만나서 얘기하는 게 되게 좋단 말이야. 얘기하고 그래서 잘 보고 인사하다가 어 병건아 그러면 들어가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어 그래 야 뭐 이렇게 좋다 이거 이거 하면 좋다 이렇게 하고 해서 갔어. 남이섬을 가는데 이게 처음에 딱 갔는데 뭐가 있었냐면 남이섬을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됐다.
남자 두 명이 가시는 거라서 남부섬으로 가셨군요. 트하아 철아 까르르.
<laughs> 그쵸, 맞습니다. 보시면은 딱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패밀리 코스가 딱 있잖아. 그죠? 입구에 딱 옆에 보면은 이게 딱 있는데 여기 이제 가격표가 있어요. 들어가서 이렇게 물어봤더니 짚라이닝을 타고 남이섬으로 휘욱 들어가. 그리고 나올 때 유람선을 타고 나와. 이거 두 개를 합쳐서 한 사람당 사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가격이 좀 비싸죠. 근데 원래 짚라이닝만 해도 한 삼, 사만 원 한다고 생각을 해 나는. 그래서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뭐 그냥 뭐 유람선 한 일, 이만 원 한다고 생각하면 괜찮다고 생각이 들면서도 그래서 이렇게 해보자 그래서 했어. 어차피 뭐 찍으러도 갔기도 했고 뭐 놀러가서 이것저것 해봐야지 언제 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가성비를 따지면 비효율적인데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갔는데 이거 비싸서 못하고 저거 비싸서 못 먹고 이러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그래가지고 어차피 들어갈 거를 한 일, 이만 원 아껴서 뭐 이렇게 배 타고 들어가느니 저걸 타고 들어가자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가지고 가서 기다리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타고 들어가더라고. 배 타고 들어간 사람도 있었겠지만 저걸 타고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올라가는데 아, 되게 무서웠어요. 약간 번지점프하는 것처럼 올라가듯이 쭉 올라갔고, 그 다음에 그 올라가니까 이제 딱 내려가잖아. 그래서 어제 이제 그 침착맨님 개인 방송 켜가지고 잠깐 이제 짚라이닝 타는 걸 보여주긴 했지만 <laughs> 좀 무서웠어. 아, 좀 무서웠고, 아니 이걸 타고 가는데 <laughs> 결론만 얘기하면 제가 알기로는 저 이제 이과고 물리투 선택이었거든요. 이제 육삼 빌딩 옥상에서 십 킬로그램짜리 쇠공을 떨어뜨리는 것과 일 킬로그램짜리 공을 떨어뜨리는 거는 똑같이 떨어진다고 알고 있거든? 아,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 상식이잖아. 이과, 이과잖아. 그러니까 이게 무게는 떨어지는 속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공기저항이 없다는 가정할, 가정하에. 아니, 근데 어제 이거 짚라이닝을 타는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laughs> 침착맨이랑 나랑 같이 이렇게 내려왔는데 내가 저 앞에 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의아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공기 저항을 생각하면 내가 맞는 면적이 넓은데 내가 더 늦게 가야 되잖아. 아, 내가 맞는 면적이 넓은데 내가 더 공기 저항을 많이 받아서 늦게 가야 되잖아.
돼지.
자유낙하가 아니라고? 아니, 자유낙하가 아니어도. 아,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봤는데 나는 저 앞에 가 있고 침착맨님은 저 뒤에 있는 거야. 난 그렇게 차이가 나는지 몰랐어. 왜냐면 이렇게 되게 무섭거든? 이게 막 고개를 이렇게 돌려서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래서 그 차이가 <laughs> 많이 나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다시 한번 이제 이 과학의 신비에 대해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되지 않나. 내 생각에는 그 제가 탄 짚라이닝 쪽이 어, 기름칠을 더 잘해놓은 것 같아. 그래서 이게 굉장히 재밌었다. 꽤 오랜 시간을 가더라고. 이게 짚라이닝이 생각보다 좀 짧게 탈 줄 알았는데 강을 건너가다 보니까 어, 경치도 되게 좋은데 어, 되게 재밌었어. 쭉 내려가는데 밑에 막 오리들도 있고 오, 그냥 재밌었어. 그러면서 남이섬에 도착을 했는데 일단은 그 이걸 타러 올라가는 길에 이런 게 있었어요. 이게 뭐였냐면 캐릭터인가 봐. 남이섬 캐릭터. 이게 남이섬 캐릭터인데 우리가 이 친구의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우리가 이 친구의 이름을 붙여줬어요. 어, 이거 보니까 되게 귀엽잖아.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를 내가 병건 씨한테 그랬어. 병건아, 이름 하나 지어줘. 그랬더니 병건 씨가 뭐라고 지었는지 알아요? 맞춰보세요. 이 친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구십, 뚱땡이? 아닙니다. 남종수? 아닙니다. 힌트를 달라고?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을 합쳤어요. 김종수요? 아닙니다. 입 대빨 나온 의중이? 약간 비슷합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종중입니다. 왜냐면 종수와 의중이를 합쳤어요. <laughs> 뚱뚱한 건 종수고 심술난 건 의중이다. 그래가지고 침착맨님이 종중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붙이고 나니까 어 되게 뭔가 어 되게 느낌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나올 때 이 친구를 다시 보면서 되게 친근해졌어. <laughs> 아, 여기다 수염만 그렸으면 그렇죠, 종중권이 됐겠지? 뭐 이런 느낌으로다가 어쨌든 그래가지고 <laughs> 굉장히 귀여웠어요. 음, 저건 배꼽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병거 씨는 그때부터 커피를 찾기 시작했어. 그 처음에 기름진 햄버거를 먹고 나서 남이섬에 들어갈 때부터 가다가 커피 한잔 하자, 커피 한번 먹자. 근데 한 1시간을 넘게 달리다가 커피집이 마땅한 데가 없었어. 도착을 했어. 그래서 남이섬 가서 먹자. 남이섬에도 애매한 먹을 데가 없는 거야. 계속 한 두 시간을 넘게 커피 찾다가 배터리 충전 안 되지 이런 얘기 하다가 서로 그냥 촬영하고 이렇게 하고 놀면서 막 여러 가지 진짜 쓸데없는 얘기들도 하고 막 그렇게 놀았었죠. 이제 커피숍을 들어갔지. 그래서 차를 시켰는데 제가 마신 차는 요겁니다. 병건 씨는 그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드셨고요. 저는 이게 무슨 차일까요? 이것만 보면 뭔지 모르겠지? 저는 어 그렇죠. 캐모마일. 저는 캐모마일을 마셨습니다. 전 약간 그 제 취미가 어, 비 오는 날 따뜻한 차 한 잔에 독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캐모마일을 마셨어요. 어, 잠 잘 옵니다 이거. 그래가지고 이거를 먹으면서 있었더니 병건 씨가 그때도 앞에서 커피를 그렇게 노래 부르는 친구가 제가 커피를 가져왔어. 가져왔는데 계속 어 이거 왜 충전이 안 되지? 이거 왜 충전이 안 되지? 접, 야, 접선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안 되는, 충전이 계속 안 돼. 그러면서 이제 촬영할 때는, 고프로로 촬영할 때는 충전이 안 되고 촬영을 안 할 때는 충전이 된다는 걸 확인했어. 근데 병건이는 이제 촬영을 하러, 그러니까 약간 뭐 찍어야 되는데 자꾸 신경이 쓰이는 건가 봐. 걔 하나에 꽂히면 약간 되게 섬세한 친구거든. 그래서 그러고 있다가 나는 그래 뭐 해라 그러면서 병건 씨가 앞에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여기 보시면은 나오겠지만 저희 커피 보이죠? 저희 커피 보이죠? 커피. 계속 저걸로 충전이 되나 안 되나 이러고 있는 거. 커피도 안 마시고. <laughs> 야, 야 커피 다 식는다 마셔 이랬더니 아 왜 안 되지? <laughs> 이러면서 한 방 찍었어. 어 이거 왜 안 되지? 같이 간 거 맞아요. 아 원래 근데 남자들끼리 가면 별 얘기 안 합니다. 이러면서 <laughs> 투덜투덜 자꾸 이제 문제 해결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었지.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나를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아 영상을 핸드폰으로 이제 그 고프로로 이게 자꾸 충전이 안 되니까 충전 눌러놓고 핸드폰으로
삼촌 대
이십구 twenty-nine.
찍나 보다. 아 총님 이십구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생방을 켰대. 그래가지고 어제 생방송 저기서 잠깐 켜서 한 삼사십 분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서 좀 놀고 노래 듣고 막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어, 시간을 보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침착맨님이랑 이렇게 시간 보내고 남이섬을 저기서 한 삼사십 분 있다가 또 이렇게 나갔어. 한 바퀴 쭉 돌면서 뭐 여기도 보고 저기도 보고 가다 보니까 타조도 있더라고. 타조밭. 그래서 타조고 있는데 거기 타조가 냄새가 좀 많이 났어. 약간 그러면서 침착맨님 뭐라 그랬냐면 야 여기 와우 같다. 와우 보면은 그 호드 타조 탈 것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느낌. 그러면서 이게 쭉 길 따라 걸으면서 산책을 했어. 그러면서 남이섬을 한 바퀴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았는데 한 오 킬로미터 넘게 걸은 것 같아. 그러다가 이제 배를 타고 나왔어요. 내가 유람선을 타고 샥 나왔는데 유람선 타고 나오니까 이제 배가 고프잖아. 그래서 뭘 먹을까 못 먹, 뭘 먹을까 하다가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가는 길에. 그래서 남이섬 맛집도 검색해봤어. 그랬더니 정말 네이버에 남이섬 맛집을 검색하니까 제일 먼저 뭐가 나오냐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감나무집이 나와요. 맨 위에 어?
어? 뭐지? 떨어졌나? 아니 이렇게 광고에 어제는 감나무집 나왔는데 매일 바뀌나 이게? 어, 왜 안 나오지? 아, 모바일이랑 달라? 잠깐만, 모바일 볼까? 어? 바뀌었다. 안 나온다. 어, 억울한데? 이런 거 억울한데? 자, 어쨌든. 아니 근데 진짜로 어제 모바일로 검색했는데 모바일로 검색했는데 가는 길에 뭐 밥도 먹어야 되고 하잖아. 그래가지고 검색했는데 진짜 맨 위에 맨 위에 여기 이런 것처럼 광고가 붙긴 했어. 근데 여기에 감나무집이 딱 뜬 거야. 감나무집. 진짜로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위치 안 켰어. 위치 안 켰어. 난 내 핸드폰 위치 안 켜져 있어. 그래서 이게 딱 나왔단 말이야. 아, 여기 아닌데? 뭐 감나무집이 나왔어 어쨌든. 그래서 아니 광고가 어제 사이에 끊겼나 봐. 어제까지였나 봐. 아, 그래가지고 아니 진짜 감나무집이 뜬 거야. 그래서 그걸 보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너무 웃긴 거야. 아니 왜냐면 왜 웃기냐면 침착맨님이 저한테 가스라이팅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종수야, 내가 차돌 먹지 말랬지 이러면서 감나무에서 떨어지지 말랬지 이러면서 자꾸 자꾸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평소에 많이 해. 그래서 그걸 보고는 아니 감나무집이 바로 앞에 뜨니까 남이섬 맛집인데 감나무집 뜨니까 웃긴 거야. 여기는 뭐 팔지 봤더니 백숙이랑 뭐 오리 뭐 이런 거 팔더라고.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어차피 이제 방송을 키고 촬영을 할 거면 좀 재밌긴 하겠다. 그래가지고 병건이한테 얘기를 했지. 오자마자 <laughs> 병건아, 남이섬 맛집 보여줬어 그 자리에서. 했더니 감나무집이 나온다. <laughs> 그랬더니 또 병건이 침착맨님 특유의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웃더니 그럼 가야겠네요? 뭐 또 이러는 거야. 그럼 가야겠네요? 뭐 이러면서 아 거긴 가야지 뭐 이러면서 그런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 알아봤는데 막상 이제 나오니까 커피도 많이 마시고 배가 이렇게 별로 안 고팠단 말이야. 그 전에 먹었던 브런치로 먹었던 햄버거가 생-, 상당히 기름지고 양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뭐 그런 상황이었어. 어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나오는데 카페를 또 가야 되잖아. 근데 병건 씨는 이제 또 도착하니까 차에다가 이제 카메라 설치하는 거 고프로 말고 핸드폰으로 촬영했는데 이걸 딱 이렇게 그런 카메라 세팅에 대한 고민을 하고, 나는 이제 어디 카페를 갈지 이런 걸 찾아보려고 가는데 길을 가다가 침착맨님이 이제 이백만 유튜버가 됐고 유명하시잖아. 지나가다가 남이섬 안에서도 되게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요. 사진 찍어달라는 사람들도 몇 분 계셨고 마스크 쓰거나 이렇게 해도 외국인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어떤 남자분이 어? 침착맨님 뭐 이러면서 하다가 옆에 여자 친구였던 것 같은데 예측이야. 약간 좀 외국분이셨나봐. 막 영어로 막 설명을 해. 어, 막 되게 막, 어? 유튜버 이렇게 하고 설명을 해. 그러더니 막 여러 번 찍어주시는데 뭐 카페에서도 찍자고 분 한두 분 계시고 막 있잖아. 근데 보통 침착맨님이 유명하시니까 침착맨님한테 다 찍어달라고 하는데 가끔씩 저를 알아보시는 분도 계세요. 어, 철면수심님도 팬이에요 막 이러면서 저도 가끔씩 한번 찍을 때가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근데 이제 침착맨님이랑 끝나고 나오는데 이렇게 남이섬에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주차장에서 이제 걸어가는데 또 남자분 한 분이 오셔가지고 어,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알겠습니다. 제가 찍어드릴게요. 그랬더니 진짜로 철면수심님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침착맨님이랑 찍고 이게 아니라 나한테 어 철면수심님 찍자 그러면서 나한테 먼저 이렇게 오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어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약간 당연히 같이 찍어서 셋이 같이 찍었는데 어 이렇게 먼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주시는 거 어 되게 약간 신기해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분이 그 주차장 옆에 닭갈비집을 보면서 오고 있었거든. 그 닭갈비집 주인이었어. 트게더의 그분이냐고? 트게더에 누가 글 올렸어요? 낮에 만났던 어제 어제 밤 열두 시에 보내셨는데 아이디가 닭갈비 볶음밥 장인이야. <laughs> 아, 갑작스럽게 만나게 돼서 너무 놀란 나머지 초면에 종수형이라고 불러 실례한 것 같아 죄송하단 말 드리고 싶습니다. 아닙니다. 방송에서 매일 보다 보니 내적 친밀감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두 분 다 너무 친절하시고 감사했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혹시 선물 보낼 수 있는 주소 같은 거 알 수 있을까요? 닭갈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미친. 오, 닭갈비. 닭갈비 완전 좋아하지. 어쨌든 어, 감사합니다. 이거 어제 밤에 보셔 써주셨는데 제가 어제 못 봐가지고 일찍 자느라고. 어 그래서 어 그분이랑 사진을 찍고 거기 보면서 야 닭갈비도 괜찮겠는데 이런 얘기하고 가다가 배가 별로 안 고팠어 우리가. 근데 햄버거가 너무 기름져가지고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타서 이제 카페를 갔단 말이야. 카페를 가서 거기서 한 시간 반 정도 얘기하고 뭐 서로 가스라이팅 얘기하다가 되게 편안하게 놀다가 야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뭐 쓸 거 있냐 이랬더니 아니 서로 두 명이 가서 하나로 찍으니까 걔가 날 찍거나 나, 내가 걔를 찍거나 하잖아. 어, 뭐 그래서 생방송이라 이렇게 짜집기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대. 그래서 아 그래? 야 씨. 뭐 이런 얘기 하면서 막 많은 얘기를 하면서 왔어요. 그럼 차 타고 오면서 방송을 이제 안 켰을 때 사적인 얘기들, 뭐 병건 씨에 대한 얘기나 저에 대한 얘기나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하고 왔어. 근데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그 지난번에 배도라지 모임을 당군네 집에서 했단 말이야. 한, 한 일, 이 주 전에. 근데 그때 물어봤어. 야 갑자기 이거 왜 모은 거야? 왜 이렇게 한 거야? 그랬더니 아니 이제 우리가 방송 키고는 뭐 이게 자주 보고 해도 종종 보고 해도 방송 안 키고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이렇게 그냥 뭐 새 얘기도 하고 이렇게 했대. 그래서 그런 자리가 굉장히 좀 중요하잖아. 그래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너무 좋다. 그래서 해서 병건이랑도 약간 뭐 그런 얘기 하면서 막 병건 씨 지금 하고 있는 얘기들 일들 뭐 내 얘기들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왔어. 그래서 도착해서 밥을 먹고 가려고 이제 뭔가 이제 밥을 먹었어요. 치킨을 한 마리 먹고 그리고 헤어졌습니다. 그래서 치킨을 딱 먹었는데 요 치킨 이거는 약간 뭐 이름은 까먹었는데 막 체인점 같진 않았거든. 근데 순살로 시켰어. 자기는 양념, 어, 난 후라이드, 난 순살, 어 나도 순살. 이렇게 해서 반반을 딱 시켰습니다. 그래서 병건이가 두 마리를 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후라이드 한 마리, 양념 한 마리. 그래서 너무 많지 않을까?
한 마리는 적잖아. 뭐 한 마리 먹어보고 좀 적으면 사이드를 시키던가 하자. 그래. 이래서 반반 시켜서 사이드 안 시키고 깔끔하게 이렇게. 아니 아니 저 그렇게 많이 못 먹어요. 실제로 그 얘기도 했어. 병건이가 야, 너 그렇게 많이 안 먹잖아. 생각보다 많이 안 먹잖아. 나 빨리 먹는 거지 많이 먹는 건 아니다. 자기가 좀 많이 먹을 수도 있대. 어, 맞아, 너 많이 먹더라. 이런 얘기.
신박하게 나온다. 아, 근데 어제 머리를 잘랐는데 괜찮죠?
네. 네.
네.
머리 이쁘다.
음, 고마워. 너도 소개해줘.
아, 오늘 이쁘네.
네. 아주 들이대지 마. 왜 이래?
아니 근데 저렇게 들이대면 다 그렇게 보이지.
아, 부담스럽게 하지 마. 저리 가. 어, 저리 가. 종수형 못생겼어. 저거 밴 좀 해주세요. 안, 잘, 안 못생겼어.
참나. 아니 저렇게 들이대는 게 어딨어. 아, 저렇게 들이대면 다 그렇게 보이지. 침착맨도 저 장난 아니야. 어쨌든 어쨌든 그래서 저렇게 이제 치킨까지 먹고 얘기하다가 헤어졌다. 그리고 이제 토요일 날 보자 이러고 헤어졌다. 아, 그렇습니다.